안녕하세요. 이번에 집중해서 볼 코인은 바로 메탈입니다. 최근에 시장은 횡보하는 장이 지속되어 왔었고 이 지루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이러한 시장에서는 이 알트코인들의 순환 펌핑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단기 매매를 통해서 짧게 수익을 보면서 치고 빠지는 매매 전략이 좋다고 제가 영상에서 계속해서 말씀드려 왔습니다. 그에 맞추어서 저 또한 이 급등할 코인들 위주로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 놓으시고 급등 코인 정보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급등이 나오는 타이밍은 시장이 반등을 할 때 이루어지는 게 일반적이죠. 그리고 반등하는 시장에서 급등이 나와 주어야 이 상승폭 또한 큰 편이죠. 잠시 보게 되면 이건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십삼 일 브리핑해드린 내용인데요. 현재 스테이블 코인인 넷플로우의 유출이 둔화되는 것을 포착했고 이건 매도 압력이 감소되는 걸 시사하고 있습니다. 며칠간 스테이블 코인의 거래량이 계속해서 감소를 하면서 이 유출 또한 당연히 줄어들었고 계속해서 이어지던 이 매도 압력들이 감소를 하면서 단기적으로 반등하는 시장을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오늘 십사 일 밤 아홉 시 삼십 분에 이 미국의 피피아이와 파월 의장의 연설이 발표가 되기 때문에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겠고 긍정적으로 발표가 될 시에 큰 상승폭을 보여주는 반등이 반드시 나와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에 따라서 이 급등할 코인으로 메탈 차트를 분석해 볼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며, 보이시는 것처럼 시장 이십사 시간 분석하면서 이 정보를 정리하여서 전문가가 해드리는 브리핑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만 남기시면 되는데요. 일체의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고 이 무료 소통방이라는 이 이름처럼 무료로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문자 남기셔서 매일같이 이렇게 발빠르게 전해드리는 정보 받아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메탈 차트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메탈을 보게 되시면 삼월에 고점을 형성한 이후에 계속해서 쭉 조정만을 받아오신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텐데, 이 조정의 폭이 생각보다 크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전 상승 때에 이렇게 추세선을 그어보게 된다면 아직까지 상승 추세가 깨지지 않았으며 예상 가능한 폭에서의 하락이었다는 사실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볼리저 밴드를 보게 되시면 지금 현재 입구가 닫히면서 상방향으로 확장형 패턴이 나올 수 있었던 상태에서 다시 미들 레인지까지 한 번 더 조정을 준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이는 세력들의 심리를 잘 파악하신다면 당연하게도 예측을 해볼 수가 있는 결과였죠. 너무나도 당연하게 상승을 이어갈 것으로 보여지는 차트에서는 이 개인들이 매수와 선물시장의 롱 포지션을 취하게 되고, 지금 이 조정은 그 자금을 가져가기 위한 세력들의 숏 움직임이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는 모든 경제 요소와 투자자들의 심리가 잘 적용된 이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서 보더라도 일 파동과 이 파동이 나오는 이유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 현재 차트가 이 상승 파동의 일, 이 파동으로 보고 지금 여기서의 이 하락 움직임을 빠르게 복구시키며 미들 레인지까지 복구를 시켜줬기 때문에 상승 파동으로 이어지며 크게 급등이 한번 나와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상승의 폭은 전쟁 이슈로 발생한 이 과대 낙폭을 회복하는 상승폭을 보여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으며 현재 구간에서 매수하셔도 최소 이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 확보가 가능한 상황이죠. 저희 구독자님들은 반드시 이 수익 확보하시기 바라며 저희 무료 소통방 회원님들은 이미 여기 구간에서 가격을 복구시키는 움직임이 포착되었을 때 진입을 하였기 때문에 조금 더 여유롭게 지켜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이건 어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실제로 나간 매수 신호인데요. 이처럼 제가 영상을 만들어서 업로드하는 데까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만약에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확실한 타점을 신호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저희 무료 소통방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 바로 참여하시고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을 끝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사월 이십삼일 화요일 오전 열한 시 이십 분에 숫자 팔 번 문자 남겨주신 구독자님이신데 알고랜드를 진입하고 있었던 중이기 때문에 바로 타점 공유해드렸습니다. 순환 펌핑 시즌 맞이하면서 단기 급등해줄 코인으로 대표적인 상승 패턴인 double bottom과 ascending triangle을 동시에 그려주었기 때문에 바로 이전에 매물대를 형성한 여기 구간까지 단기적인 급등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 이 상승폭만큼 수익 실현을 하기 위해서 진입 타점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고 다음날 바로 삼십오 퍼센트 수익 실현 완료하셨습니다. 지금 제가 화면에 보여드리는 것처럼 영상도 제작하여서 다음날 바로 올려드렸지만 영상이 올라가고 얼마 안 돼서 바로 상승이 나온 터라 지금 이분처럼 수익 실현 성공한 구독자님이 얼마 안 되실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하셔서 영상보다 빠르게 이러한 단기 급등 타점들 받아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만 남겨주시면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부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고 수익이 나더라도 저희가 받아가는 인센티브 같은 거 없습니다. 저희 전문가들이 무료 소통방을 운용하는 목적은 오로지 이 시장에서 홀로 싸우기보다 함께 힘을 합쳐서 싸우는 것이 승률이 높기 때문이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금전보다 사람을 모으는 걸 우선시하고 있습니다. 알고랜드처럼 단기 급등 나와주는 코인들이 계속해서 발생할 텐데 더 이상 놓치고 후회하는 사람이 되지 마시고 지금 문자 남기셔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전문가와 함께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여러분에게 수많은 투자자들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투자라는 것은 단순히 돈을 버는 방법이 아니라 효율적으로 돈을 버는 수단입니다. 예를 들어서 똑같은 거리에 똑같이 사과를 파는 두 사람이 있는데 누군가는 만 원에 팔고 누군가는 오천 원에 판다면 여러분은 오천 원에 파는 사람에게 사과를 살 것이고 만 원에 파는 사람밖에 몰랐던 사람은 여러분보다 두 배의 손해를 보게 될 것입니다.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코인 투자를 할 때 내어주는 건 이 시간이고 이 시간을 다른 사람들보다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시장에서 수익을 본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도 결국 경쟁 시장이고 경쟁에서 지면 돈을 잃는 구조인데 혼자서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들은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 모두 시간이 부족할 뿐더러 놓치는 부분도 많아서 틀린 분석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렇게 혼자서 힘든 싸움을 하시기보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남기셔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함께 현명한 경쟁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자금은 소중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